스마트 도구 활용 영상 콘텐츠 및 수업 사례. 오늘은 Halo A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모바일 게임 포켓몬고를 아시나요? 게임 캐릭터를 손 위에 올려놓거나 눈앞에 살아 숨쉬는 것처럼 할 수 있어 인기가 있었는데요. Halo AR은 어플 자체의 디자인이 직관적이고 증강현실을 손쉽게 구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Halo AR의 실제 구동 화면을 살펴볼까요? 어플을 켜고 여기저기 훑어보다 AR을 심어놓은 장소를 비추면 요소가 떠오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로써 학생들이 새로운 기술을 체험해 볼 수 있으며 활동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한편 사용하실 때 깜짝 놀라실 수 있는데요. 아쉽게도 아직은 영어로만 서비스됩니다. 하지만 앱 자체의 디자인도 직관적이어서 이 영상을 잘 따라오신다면 선생님들도 AR을 수업 시간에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Halo AR은 iOS와 안드로이드 모두에서 활용 가능합니다. 체제에 따라 조금 차이가 나긴 하지만 약 280MB 정도의 용량입니다. 어플 설치부터 회원가입까지 절차는 비교적 간단하며 와이파이나 데이터가 가능한 환경에서 구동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Halo AR 교사와 학생 계정 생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